여러분 안녕. 여기는 사이판 월드리조트고요. 오늘 새벽에 도착하고 정신없이 잠잔 다음에 조식 먹으러 갔다가 지금 다시 물놀이 하러 가요. 엄마랑 아빠랑 동생이랑 이렇게 네 명이서 사이판에 왔답니다. 몸이 옛날보다 굉장히 많이 좋아졌죠? 가보자고. 가자. 다들 아시죠? 기억하시죠? 월드리조트! 작년에 갔었는데 일 년 만에 다시 왔어요. 여전히 굉장히 활기차고 뜨겁고 너무 좋아요. 아빠 쪼리 신고 들어갔어.
아, 작년 거야?
이거 제가 타봤거든요. 진짜 재밌어요. 이게 엄청 긴 슬라이드고 굴곡이 많아가지고 진짜 진짜 재밌습니다. <laughs> 와! 어땠어요?
재밌어요.
대박. <laughs> 저희 이제 밥 먹을 시간 돼가지고 밥 먹으러 가려고요. 밥 먹으러 간다고 했으면서 바로 유수풀 보고 빠져오기. <laughs> 귀여워. 엄마는 우산 쓰고 자외선 절대 피하는 중. 잘 먹겠습니다. 간장게장 없어서 너무 아쉬움. 지금 오늘 나온 거는 돼지보쌈밖에 없어요.
어, 잘한다요?
가자, 안녕.
안녕.
즐거운 시간.
행복하신 듯.
그러니까 지금 자유부인, 자유부인.
어, 우리 엄마가 제일 바라는 시간이야.
저기 이제 바깥으로 나가면은 그런 밖에 바다, 밖에 바다 햇빛이 들어오는데 파도라, 바다여가지고 파란색 색깔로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는 그로토라는 동굴이고 오늘 날씨가 막 엄청 맑진 않아가지고 포토 스팟에 뭔가 안개 낀 것처럼 돼 있더라고요. 동생이랑 아빠랑 지금 다이빙 열심히 하고 있고 너무 재밌다. 강추. 수영 하실 줄 아는 분들은 프리다이빙 롱핀 신고 다이빙 하면 될 것 같고, 아빠는 수영 못 하셔가지고 구명조끼랑 다 착용하고 계시거든요. 수영 못해도 놀 수 있다. 엄마가 못 온 이유 중에 하나가 저기 계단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다리가 좀 안 좋으신 분들은 못 오실 수도 있습니다. <laughs> 유유자적.
시작.
아빠는 지금 심취하셨어요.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laughs> 다급하게 나오는 중. 손 이즈 집게. 와. 역시 식후 비주얼. 여러분, 이 honeydew 진짜 맛있어요. 짱 추천. 핸드폰 놔주는 거. 몇, 몇 아이폰인가요? <laughs> 한 사 아이폰 정도 되는 듯.
삼 점 오, 사가 되겠다. 진짜 크다. 한잔 하시오.
짠! 멈춰! 짠!
Happy, happy, happy. 띵띵띵띵띵띵. Happy, happy, happy.
개미끄. 이거 잡고 가야 돼. 개미끄. 야, 아빠 재밌게 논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아, 왜 뛰어가는 거야?
가면
아빠가 제일 잘 노는 중. 우와! 와, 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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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네, picture you yourself. Faster, faster!
와우!
예.
와! 숙련된 조교의 시범.
예.
와!
Yes, sir!
혼자 벌칙 수행 중.